존경하는 29만 서구민 여러분, 양동, 양삼동, 농성 1, 2동, 화정 1, 2동을 지역구로 둔 김형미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공무직 퇴직금 재원 확보와 처우 개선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동안 공무직 퇴직금은 충당 부채로 설정 후 실제 퇴직자가 생기면 다음에 예산에 반영해 지급하는 방식으로 운영돼 왔습니다. 표면상 큰 문제는 없었지만 이는 구조적으로 불안정한 방식이며 장기적인 재원 확보에 한계가 있습니다. 공무직은 법적으로 명확한 신분 보장을 받지 못하고 급여나 퇴직금도 지방 공무원과는 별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공무직의 권익보호, 사기 진작, 그리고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함께 고려한 새로운 제도 마련이 필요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은 개선 방안을 제안드립니다. 첫째, 공무직 퇴직 적립 기금을 조성해 퇴직금 재원을 사전에 안정적으로 마련하고 이를 활용해 저리대출, 자녀 장학금 지원 등 복지 사업으로 확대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자녀 돌봄 휴가, 병가 유급 처리 등 직렬이나 노조 간 차이가 있는 복지 제도를 표준화해 형평성과 만족도를 높여야 합니다. 셋째, 이 같은 제도 개선을 위해 노조와의 협의, 토론회 개최 등 지속적인 소통 구조를 구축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데일 카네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동하지 않음으로 인해 의심과 두려움은 생긴다. 그러나 행동함으로써 자신감과 용기가 생긴다. 지금이 바로 행동할 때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